그대는 괜찮은가요? 잘 지내고 있나요? 평온한가요? 행복한가요? 괜한 걱정인가요? 잘 지내고 있는데 그래도 궁금해요. 그대가 궁금해요. 너무나 오래됐죠. 마지막 그댈 본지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밤새 깨 있었어요. 잠이 오질 않아서 왜 이런 걸까요? 내가 이상한가요?
내가 혹시 그대에게 상처를 주고 있다면 말해주세요. 말해주세요. 내가 혹시 그대에게 상처를 주고 있다면 말해주세요. 말해주세요.
내 봄자락 밤바람이 차가우게 미닫이를 흔들고 스쳐가는 옛날 사람 생각이 난 잠이 오질 않아요. 같이 걸을까요? 같이 걸을까요?
그날 아버지는 7시 기차를 타고 금천으로 떠났고 여동생은 9시에 학교로 갔다. 그날 어머니의 낡은 다리는 퉁퉁 부어올랐고 나는 신문사로 가서 하루 종일 노닥거렸다. 전방은 무사했고 세상은 완벽했다. 없는 것이 없었다. 그날 역전에는 대낮부터 창녀들이 서성거렸고 몇 년 후에 창녀가 될 애들은 집 일을 도우거나 어린 동생을 돌보았다. 그날 아버지는 미수금 회수 관계로 사장과 다투었고 여동생은 애인과 함께 음악회에 갔다.
그날 퇴근길에 나는 부추 신은 멋진 여자를 보았고 사람이 사람을 사랑하면 죽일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 그날 태어난 나무들 위로 날아오르는 것은 다 새가 아니었다. 나는 보았다. 잔디밭 잡초 뽑는 여인들이 자기 삶까지 솎아내는 것을, 집 허무는 사내들이 자기 하늘까지 무너뜨리는 것을. 나는 보았다. 새장치는 노인과 변통의 다정함을. 그날 몇 건의 교통사고로 몇 사람이 죽었고 그날 시내 술집과 여관은 여전히 붐볐지만 아무도 그날의 신음소리를 듣지 못했다. 모두 병들었는데 아무도 아프지 않았다.
생각 없이 나선 신촌 로터리에. 그래도 계속 계속 걸어가요. 지금이 좋아요. 계속 걸어가요. 같이 걸어가요. 이 밤이 좋아요. 예. 이 밤이, 이 밤이, 이 밤이, 이 밤이 좋아요. 예. 같이 걸어가요. 이 밤이, 이 밤이, 이 밤이, 이 밤이 좋아요. 예. 아. 같이 걸어가요.